아, 다 왔는데 제발 내 자리에 누가 자리 잡아놓고 있지 말아주세요. 제발요. 어, 뭐야 이 차. 설마, 아, 에이, 내 자리 없다 씨. 포인트 소개 좀 할게요. 원래는 제가 여기 와서 뭐 요 앞자리나 여기 옆에 있는 자리가 자리가 없었으면 그냥 요 영상만 찍고 가려고 했어요. 현재 원래 여기가 물이 아예 없었었거든요. 올해 물을 한 번도 안 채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이제 비가 오면서 물이 어느 정도 찼습니다. 물론 이제 만수는 아니에요. 만수는 아니라서 물이 현재 맑아서 바닥이 다 보여요. 지금 바닥이 다 보이기 때문에 오늘 비가 많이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마 낚시가 잘 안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내일 만약에 물이 차면 내일은 아마 낚시가 될 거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한 바퀴 돌면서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도록, 아, 포인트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에도 제가 촬영을 했어요. 여기서 어, 이쪽으로 돌아오시다 보면 일단은 여기도 자리가 한 자리가 있는데 아직 멀었어요. 물이 차려면, 네, 물이 차면 여기도 짧은 데로 몇 대는 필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자리인데 여기는 사장님이 계시네요. 오늘 오셨다고 합니다. 물 찬 거 보고. 여기도 요새의 자리죠. 여기도 괜찮은 자리입니다. 네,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이쪽에 원래 물이 없었는데 여기도 물이 차갖고 어, 멋있게 낚시를 하시, 하고 계신 사장님이 계시네요. 네, 도로가 첫 번째 자리입니다. 도로가 첫 번째 자리. 오, 여기는 오랜만에 왔더니 또 좀 많이 변했네. 예, 이쪽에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, 대신에 여기서 이렇게 쪼로록 붙이면 제가 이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. 어떻게 보면 길막이죠. 사실 포인트 선정할 때 이런 자리가 더 좋아요. 좋기는. 왜냐면 이렇게 좀 큰 붕어들이 금방이라도 빠져나갈 수 있는, 이렇게 텅텅 빈 거 같이 보이지만, 예, 요런 자리가 어떻게 보면 큰 거를 잡고 싶을 때는 더 유리한 포인트일 수도 있습니다. 제 자리 같은 경우는 이따 가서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꽉 막혀 있기 때문에 모 아니면 도가 아닌 백도일 수도 있습니다.
이제 도로가 자리인데, 아, 여기는 누군가가 나무를, 네, 나무를 다 베버렸네. 원래 나무가 무성했었던 곳인데, 그래서 포인트가 한 자리, 두 자리, 원래는 있었던 자리긴 한데요. 여기가 이제 맹탕처럼 보이죠? 네. 맹탕처럼 보여도 고기는 나와요. 그리고 나무가 쓰러지셨네. 제가 봤을 때는 이 전선줄 때문에, 이 전선줄에 자꾸 걸리니까 그래서 잘라버린 것 같습니다. 낚시꾼들이 자른 건 아니고요. 다음 도로 포인트 여기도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요 밑으로 내려가면, 네, 일단 저쪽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. 네, 이 안으로 들어오면 주차 공간도 있고요. 네, 여기도 한 자리 있고, 어? 여기도 한 자리가 있습니다. 여기 무너미 자리죠. 무너미 자리. 그리고 저쪽에 이제 산 포인트, 산에도 저쪽에 포인트가 있는데, 저기도 저 사람들이 사유지라고 얘기를 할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제 여기 밭을 안 하나 봐요. 옛날엔 밭이었는데 여기 한 자리도 괜찮은 자리긴 하거든요. 맹탕인 것처럼 보여도 사실 정말 큰 녀석들은 아까 제가 자리 잡은 자리보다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써있어요. 알림. 이곳은 개인 사유지입니다. 주차 및 낚시 행위를 금합니다. 어? 이거 지웠네? 어, 돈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개인 사유지라고 해서 일단 이걸 지웠어요. 그러니까 작년에는 안 받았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올해도 안 받으려고 이거 지웠나? 어, 여기는 좀 그렇다. 수몰나무가 너무 많아서. 이쪽부터는 이제 개인 사유지인데 옛날에는 그냥 했어요. 옛날에는 그냥 했었는데 여기 이제 소유주분께서 재작년까지는 돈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하루에 만 원씩인가? 여기 자연터인데 노지터거든요. 근데 이제 개인 사유지라는 이유로 여기도 자리 하나 있고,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에 펜션이 있어요. 펜션이 있고, 여기 안에가 이제 공, 아, 저 뭐야, 이렇게 홈통이 있거든요. 사실 이쪽에서 큰 애들이 많이 나와요. 이렇게 맹탕같이 보이지만 속안에 이제 마름하고 이제 말풀까지 이제 자라고 있기 때문에, 아, 말풀이 있나? 말풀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마름은 자라거든요. 네, 이쪽에서 사실 큰 녀석들이 많이 나옵니다.
네, 제 차는 안전하게 구조가 돼서 저렇게 돼 있고, 여기 안에는 이제 이렇게 차 대고 바로 할 수가 있으니까, 네, 여기 안에 보면 여기, 여기서 이제 이십사 시간 그늘이 지고요. 여기는 뚫렸네. 작년에 내가 낚시할 때만 해도 풀이 뭉성했었는데, 자, 이제 도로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작년에 제가 낚시할 때는 여기 무너미가 넘쳐갖고 물이 막 넘쳤었어요. 물이 막 넘쳐갖고 그랬었는데, 어? 야, 이 앞에 뭐가 많이 있나 본데? 왜 이렇게 흙탕물이야 여기? 와, 그렇지. 니네가 여기에 안 있을 수가 없지. 여기 흙탕물 보이는, 보이시죠? 흙탕물. 에? 니네가 여기 없을 수가 없지. 무너미 자리. 고기가 여기 있다가 제가 오니까 확 나가는, 나가네요. 그리고 제 방 쪽으로 오면은 여기서 수문을 열었냐 <clears throat> 안 열었냐 확인을 하려면 일로 와서 여기를 딱 봤는데 이렇게 멈춰 있다. 뭐냐? 이 안에도 고기가 있네? 어? 일로 가볼까? 고기 죽어 있는 것도 있고. 네. 아무튼 이렇게 멈춰 있으면 그 배수가 멈췄다는 거야. 네, 콸콸콸콸 저기서 물이 나온다. 그럼 배수가 진행이 된다는 거. 네, 다 막아놨습니다. 좋아. 오, 저 뭐야? 저 뭐야? 쟤 뭐야? 너 뭐니? 일로 갔거든요? 배스인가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없네. 누치 사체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양수도 해요. 예, 양수도 하기 때문에 그 강계 물고기도 어, 조그만 애들은 같이 퍼올려줘서 같이 넘어올 겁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아니다, 저쪽 가서 메모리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. 어, 나 없으니까 앞에서 점프 뛰고 난리네. 자, 마무리는 여기서 해야겠다. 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자, 저는 이제 첫 번째 자리로 가서, 제 자리로 가서 어, 빨리 대편성을 하고 낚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어디 가서 영상을 킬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